영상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연애 길잡이, 연애 신호등입니다. 여러분, 남자가 여자를 진심으로 좋아할 때 그 마음은 말보다 행동에서 훨씬 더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말은 누구나 예쁘게 포장할 수 있어요. 보고 싶다, 좋아한다, 이런 말들은요, 사실 마음이 반만 있어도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남자의 습관과 무의식에서 나오는 행동은 그렇게 하는 게 불가능하죠. 그런 행동들은 단기간 연기할 수 있어도 오랫동안 상대방을 속일 수는 없어요. 오늘은요, 남자가 진심일 때 나오는 6가지 행동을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오늘 말한 것들 중 두세 가지 정도만 그 남자에게 해당이 된다면 그건 그냥 가벼운 호감이 아니라 당신에게 진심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은근한 허세를 부린다. 남자가 좋아하는 여자를 볼 때 갑자기 평소에 하지 않았던 말이나 행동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은근한 허세입니다. 예를 들어 평소엔 그냥 소박하게 밥 먹고 집에 가던 남자가 갑자기 내가 예전에 이런 데 가봤는데 하면서 괜히 좋은 식당이나 자신의 멋진 경험담을 자랑처럼 흘립니다. 또는 운동을 조금만 해도 어제 팔 운동을 했더니 아직 뻐근하다 라는 말로 은근히 자기가 몸 관리하는 걸 여자에게 어필하죠. 이건 거만해서가 아니라 좋아하는 여자 앞에서 더 괜찮은 사람으로 보이고 싶어서 하는 행동이에요. 남자는 마음이 가는 사람 앞에서는 평범한 나보다 조금 더 멋진 나를 여자에게 보여주고 싶어 합니다. 두 번째, 남자가 가진 최대치 친절함과 상냥함이 나온다. 진심이 담긴 호감은 친절의 강도를 바꿉니다. 그냥 좋은 사람에게는 가끔 잘해주지만 정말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가진 최대치를 끌어올립니다. 예를 들어 회사에서 아무리 피곤해도 당신이 힘들다는 말 한마디면 피곤한 몸을 이끌고 와서 당신을 챙겨주려고 하죠. 심지어 자기가 할 일을 뒤로 밀어가면서라도 당신에게 달려갑니다. 이건 계산적인 친절이 아니라 그 사람만은 힘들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에서 나오는 남자의 행동이죠. 프랑스 소설가 마르셀 프루스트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타인의 행복 속에서 자신의 행복을 발견하는 것이다. 좋아하는 여자가 웃는 게 그 남자한테는 세상에서 제일 값진 보상입니다. 세 번째, 진짜 사랑은 어떤 것이 변화하더라도 자신이 하던 것을 계속하려는 태도에서 보인다. 연애 초반의 설렘과 노력은 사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그게 관계가 시간이 지나서 서로가 서로에게 익숙해진 후에도 계속 이어지느냐죠. 바쁘고 피곤하고 때론 서로 조금 지루해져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반에 하던 작은 배려를 상대방에게 계속하려고 노력하는 것, 이게 바로 진심의 기준입니다. 예를 들어 매일 아침 보내던 안부 문자를 1년이 지나도 여전히 보내는 것, 혹은 주말마다 데이트 코스를 고민해주던 걸 여전히 이어가고 있는 것. 사랑은 불꽃처럼 타오르는 순간보다 그 불꽃을 꺼지지 않게 하는 겁니다. 진짜 사랑은 서로의 눈빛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같은 풍경을 향해 나란히 걷는 것입니다. 시간이 지나도 상황이 변해도 당신과 함께하려는 방향성을 절대로 놓지 않는 게 진짜 사랑이죠. 진짜 사랑은 감정의 크기가 아니라 그 감정을 지켜내기 위한 함께 걸어가는 것을 이어가려는 완고한 의지에서 완성됩니다. 눈부신 순간보다 평범한 하루를 같은 방향으로 걸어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야말로 오래도록 당신 곁을 지킬 남자입니다. 네 번째, 생활 습관을 바꾸는 행동. 생활 습관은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왜냐고요? 오랫동안 몸에 밴 나의 편한 방식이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그걸 바꾼다? 이건 단순한 배려를 넘어선 진심입니다. 예를 들어 평생 아침형 인간이었던 사람이 당신과 저녁 시간을 보내려고 늦게까지 깨어있는 것, 주말마다 친구들이랑 축구하던 습관을 줄이고 당신과 여행을 함께 가는 것, 이렇게 그 남자의 일상이 변화하는 것, 이건 정말 당신을 그 남자가 사랑하기 때문에 바꾸는 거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남자의 생활 패턴, 인간관계의 비중, 오래된 루틴을 조율한다는 건 그 남자가 당신을 평생 함께할 여자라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보호 본능이 생긴다. 남자가 여자에게 진심일 때 본능적으로 그 여자를 지켜주고 싶어 합니다. 이건 상황이 특별하지 않아도 나오는 행동이죠. 길을 걸을 때 차가 오는 도로 쪽에 남자 본인이 서고, 추운 날씨엔 자기 옷을 벗어서 건네주고, 심지어 평소 무서워하던 곤충이나 벌레도 당신이라는 여자 앞에서는 눈 딱 감고 용감하게 처리합니다. 이건 단순히 당신에게 멋져 보이기 위해서예요. 거기에 더해 좋아하는 여자를 안전하게 지키고 싶은 마음, 그 보호 본능이 발현된 행동입니다. 여섯 번째, 헷갈리게 하지 않는다. 진짜 좋아하는 마음은 밀당이나 애매함 속에 숨지 않습니다. 그 여자에게 시선이 자주 가죠. 여자를 보고 있으면 너무 행복해서 무의식적으로 자꾸 눈이 따라갑니다. 거기에 더해 연락을 자주 하거나 그 여자의 연락에 빨리 답장합니다. 휴대폰을 내려놓지 못하고 어떻게든 그 여자에게 말을 걸려고 연락을 하죠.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당신을 불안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연락이 끊기는 일, 이유 없는 잠수, 의도적인 질투 유발 같은 건 하지 않아요. 왜냐고요? 진심이면 여자를 헷갈리게 할 이유가 없거든요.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해볼게요. 남자가 진심일 때 나오는 행동들은 겉으론 다 다르게 보일 수 있지만 결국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당신을 중심에 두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은근한 허세는 당신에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 최대치 친절함은 당신을 편안하게 해주고 싶은 마음, 시간이 지나도 계속 당신과 관계를 이어가려는 노력은 당신과 함께 만들어간 소중한 관계를 지키고 싶은 마음, 생활 습관을 바꾸는 건 당신과 평생을 함께하고 싶은 마음, 보호 본능이 일어나는 건 사랑하는 당신을 안전하게 지키고 싶은 마음, 그리고 당신을 헷갈리게 하지 않는 건 당신과 믿음을 주고받고 싶은 마음, 이런 마음들이 모여서 남자의 사랑이 시작되는 겁니다. 사랑은 거창한 말보다 이런 사소하지만 꾸준한 행동 속에 숨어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러분들 마음에 조금이라도 여운을 드렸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주제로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연애 길잡이 연애 신호등이었습니다.